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최종 마무리, 다른 건 다 빼고 최종 마무리 이제 수업을 할 건데, 오늘 저희가 오전, 오후 강의여서 오늘 제 목표는 일단 말소 회복까지 갈 생각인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페이지 한번 보시죠. 3페이지에서 보실 만한 거는 제1절에 부동산 등기 1종이죠. 자, 부동산 등기 1종은 항상 나중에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 부분하고 그 다음에 등기부를 천재지변이나 뭐 이런 부분들 있죠. 그 부분에서 한번 보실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등기 1종에 보시면 신탁 원부, 도면, 공동담보 목록, 공동인 명부, 공장 저당 목록이에요. 공장 재단 목록이 아니고 그 정도가 있다는 거와 박스를 한번 봐주시면 돼요. 자, 등기부에 기록이 있는 이상 등기관이 도장 날인이죠. 명판 도장 같은 걸 찍지 않더라도 등기가 무효는 아니다. 그 옛날 지문이에요. 옛날 지문. 자, 그래서 부동산 등기 제도의 특세, 거기에는 법 15조 조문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등기부를 편성할 때는 일필토지 또는 한 개의 건물에 대해서 한 개의 등기 기록을 둔다. 맞죠? 다만 일동 건물을 구분한 건물에 있어서는 일동 건물에 속하는 전부에 대하여 한 개의 등기 기록을 사용한다. 이렇게 바로 15조 1항이 물건 편성주의, 그 다음에 부동산 1등기 기록, 1부동산 1등기 기록의 예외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한번 봐주시면 돼요. 자, 2항은 됐고요. 이거는 입문자들이나 처음에 하는 거죠. 자, 뒷페이지 4페이지 가셔서는 여러분들은 3번에 양가로 2번 박스만 하나 봐주시면 돼요. 자, 안에 보시면 보세요. 토지 등기부에는 분필 등기가 되어 있었는데 줄친 부분만 보시면 돼요. 대장 등록이 분할 대장이 안 됐다. 그쵸? 분할 등록이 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는 결국 분필 등기는 무효다. 그래서 만일에 하려면 어떻게 해라? 대장을 먼저 쪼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등기하는 거예요. 대장이 나눠지지 않은 상태에서 분필 등기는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지문 하나 봐주시고 공동신청주의 됐고요. 거기서는 그 나머지는 볼 게 없어요. 자, 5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자, 등기 종류에 이번에 그게 하나 나왔더라고요. 내부 시험에. 내용에 의한 기록 종류 있죠. 내용에 의한 분류 부분에 보시면 기입등기, 변경등기, 경정등기, 말소등기, 멸실, 말소회복등기. 그런데 지문에 하나 뭐가 나왔냐면 예비등기가 나왔어요. 예비등기는 내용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뭘로 나누는 거죠?
효력. 효력이죠. 효력. 그래서 종국등기냐 아니면 예비등기가 뭐예요? 예비등기에 뭐가 있죠? 가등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안에 있는 그런 종류 정도만 보시면 되고 안에 내용들은 한 번씩 읽고 마시는 거예요. 기입등기는 처음으로 들어갈 때만 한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보존, 각종 설정 등기 그런 내용이만 있더라. 그 다음에 6페이지 가시죠. 자, 등기 형식은 주등기냐 부기등기냐로 나눠지죠. 그래서 주등기가 아니라 부기등기는 조문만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기등기는 자, 동그라미 1번에 두 번째 줄 보세요. 주등기 또는 부기등기 순위번호에 가지번호를 붙여서 한다. 아시고 부기등기 순위는 주등기 순위에 의한다. 다만 같은 주등기에 관한 부기등기 상호간의 순위는 등기 순서에 따른다. 그래서 부기등기가 어떤 것이 있더라는 것은 아시고 계시죠? 부기등기에는 뭐가 있죠? 조문에 딱 정해져 있죠. 환매 특약 등기, 권리소멸 약정 등기 뭐 이런 것들. 그런데 부기등기에 의한 부기등기, 부기등기에 대한 부기등기도 얘도 한 번씩 봐주시면 돼요. 환매 특약 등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환매권 이전 등기는 부기등기의 부등기, 그쵸? 그 다음에 저당권은 주등기죠. 그 다음에 그 저당권에서 권리질권이 붙으면 그게 바로 부기등기죠. 그 부기등기를 이전 등기했다. 그럼 부기등기의 부기등기죠. 그 정도만 봐주시면 되고, 자, 부기등기 말소 부분 한번 보시죠. 부기등기는 원칙적으로 어떻게 하죠? 그것만 단독해서 말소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죠? 말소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등기를 신청하면 부기등기를 등기관이 알아서 지워져요. 그래서 경매로 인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 저당권 밑에 뭐가 깔려있더라, 부기등기가 있더라. 그러면 말소 등기는 저당권, 주등기인 것만 표시를 하면 되고 등기관은요, 알아서 부기등기를 지워주는 절차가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예외를 보시면 말소 신청 한번 보세요. 말소 신청하는 경우는 부기등기가 되었던 원인의 문제가 있을 경우에만, 그쵸? 그럴 경우에만 말소 신청을 하더라. 그래서 부기등기, 주등기 부분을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자, 거기 한번 볼게요. 부기등기만 한번 보시죠. 그래서 등기별로 나눴어요. 그래서 설정등기 한번 보시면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설정등기, 그래서 지상권, 전세권 목적으로 하는 임차권. 뭘 꼬리에 뭐가 있는 거죠?
자, 몸통은 지상권이고요. 지상권자도 임차권을 설정할 수 있고 근저당도 설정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바로 부기등기예요. 그 다음에 이전 등기는요. 근저당권 이전 등기는 근저당권은 주등기고 그 이전 등기는 부기등기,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전세권에 대해서 가압류는요. 그것도 부기등기겠죠. 그쵸? 만일 하게 된다면. 자, 변경 경정 등기는 나누셔야 돼요. 권리 변경 경정 등기는 승낙서를 첨부하고 첨부하지 않고에 따라서 주등기냐 부기등기냐로 나눠지죠. 다만 부동산 표시 변경 등기는요. 뭘로 나오죠? 부동산 표시 변경 등기는 어디다 하는 거예요? 표제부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표제부는 주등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자, 주등기 옆에 보세요. 부동산 표시 변경 경정 등기는 항상 주등기입니다. 그래서 6페이지 맨 밑에 줄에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승낙서 같은 것도 없죠. 자, 등기 명의 표시 변경은요. 이거는 승낙서와 관계없이 항상 주등기입니다. 그래서 부주 명부예요. 그래서 부동산 표시는요, 주등기, 명의 표시 변경 등은요, 항상 부기등기, 아, 부주 명부. 그쵸? 그래서 부동산 표시, 토지 지목 표시 변경, 뭐 이런 거는 다 전부 다 주등기. 어디다가 한다고요? 표제부에 하는 거고, 등기 명의 표시 변경 등은요, 등기상 이해관계 승낙서도 필요 없고 항상 부기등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말소등기 한번 보시죠. 말소등기는 원칙적으로 등기가 전부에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만 하는 거죠. 그래서 말소등기는 원칙적으로 주등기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일부 말소 의미의 경정등기는 뭐죠? 그때는 부기등기를 하더라. 자, 말소 회복도 한번 봐주고, 처분 제한. 그래서 등기법 문제 푸실 때 가압류 가처분 단순히 그렇게 나오면요, 전부 다 주등기이면서 어디에 가 있는 거죠? 갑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근저당에 대해서 가압류 가처분했다고 그러면 을구에 부기등기로 앉아 있는 거죠. 그 다음 대지권에 관한 등기는 나중에 대지권에서 한 번 더 하겠어요. 특약의 특약사 거기 보시면 환매 특약 등기, 환매권 이전 등기, 권리소멸 약정 등기는 조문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유물 분할 금지 약정, 주택법 금지사항 부기 등기라고 특약에 딱 꽂혀 있어요.
가등기도 한번 봐주시면 되고, 자, 효력에 의한 분류. 여기 보시면 종국등기, 그 다음에 예비등기가 있죠. 예비등기는 뭐만 있죠? 지금 현재 가등기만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내용으로 등기를 나눈다. 거기에 가등기나 예비등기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되겠죠. 자, 등기의 유효요건. 자, 등기의 유효요건에서는 자, 실체적 유효요건과 형식적 유효요건으로 나누는데, 실체적 유효요건에서 1번은 한번 봐주시면 되고, 자, 2번에서는요. 줄친 부분만 보시면 돼요. 자, 부동산 표시에 관한 부합의 정도, 토지든 건물이든 관계없이 어느 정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동일성만 인정되면 돼요. 거기서 문제 나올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읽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권리의 질적, 양적 불일치가 있는데 질적 불일치 한번 볼까요? 거기 밑에 보세요. 권리 주체, 갑이 을로. 그쵸? 이거 안 돼요. 그 다음 갑지에 할 등기를 땅이에요, 땅. A 토지, 갑 토지에 대해서 할 걸 을 토지에 했다. 그 민법에서는 풀려지죠. 민법에서 뭐 착오 부분에 한번 이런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등기법에서는 할 수가 없어요. 민법의 소송으로 해결하지 않은 이상. 자, 종류, 전세권 설정 등기를 저당권으로 말도 안 된다. 이거 경정등기 돼요? 경정등기도 안 돼요. 그쵸? 자, 양적 불일치는 작은 쪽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래서 등기한 거보다 물건 행위가 적은지 많은지에 따라서 적은 쪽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등기한 양이 물건 행위보다 많다. 그러면 물건 행위 범위 안에서만 유효. 등기한 내용이 물건 행위보다 작다. 그러면 등기한 부분에 대해서만 이렇게 유효하더라는 거, 일부 무효 뭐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봐주시면 되고. 자, 양가로 3번에서는 중간생략 등기가 항상 중요하죠. 그래서 중간생략 등기 원칙 예외 부분은 이게 전부 다 기출 지문이에요. 자, 중간생략 등기는 원칙적으로 유효합니다. 그쵸? 그래서 최종, 최초, 중간, 최종이 3자 간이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 합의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보세요. 자, 최초, 중간, 최종에 3자 합의가 있으면 중간 생략 등기는 유효하다. 합의 없이 맞춰진 중간 생략 등기의 경우에도 계약 당사자들 사이에 계약이 적법하게 성립되어 이행됐다면 그 등기도 역시 유효. 중간 생략 등기가 유효하기 위해서는 최종 소유자가 소유자로서 요건을 갖춰야 된다. 다 지문이에요. 다만 예외적으로 중간 생략 등기가 안 되는 경우가 어디죠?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죠. 거기는 반드시 거쳐야 돼요. 중간 합의가 없어요. 그래서 밑에 판례는 민법에서도 보시는 판례고 그냥 하나 놔뒀으니까 한번 보시면 돼요.
자, 10번, 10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중간 생략 등기가 허용되는 부분이 있는데, 야, 몰아놨어요. 그래서 1번에 보시면 포괄승계인에 의한 등기가 뭐죠? 부모님이 매수인이세요. 사놓고 잔금 치르고 등기하기 전에 돌아가시면 상속 등기하지 않고 바로, 그쵸? 상속인 명의로 가죠. 아버지 이름으로 갔다가 자식한테 넘어오는 게 아니고 중간에 휙 널러오죠. 그 다음 2번 보시면 대지사용권 이전 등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자가 전유물에 쭉쭉 넘어서, 그쵸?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수분양자 명의로 바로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더라는 거 조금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로마자 1번, 2번, 3번, 4번이 있더라. 유증 부분에 있죠. 유증에도 포괄 특정 유증 불분하고 상속 등기하지 않고 바로 수증자 명의로 오는 거. 상속 등기가 있다 하더라도 직권말소할 거 아니다. 뭐 이런 부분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3번. 등기 원인하고 실체관계가 달라요. 그렇지만 실체관계와 부합하느나, 즉 명인이 동일하더라. 그래서 매매, 증여 이 부분이 비록 다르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누군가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유효합니다. 그냥 그런 부분은 예로만, 가로만 한번 봐주시면 돼요. 자, 무효등기의 유용. 자, 무효등기의 유용에서는 그 1번, 2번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등기 원인 없이 갑으로부터 을로 이전 등기를 마쳤는데 갑과 을 사이에 적법하게 매매를 해서 을 소유가 됐다. 그러면 을 명의 등기는 유효가 되는 거죠. 실체관계에 부합하는 거죠. 자, 2번. 처음에는 유효했던 등기가 후에 실체관계를 잃게 되어 무효가 되었으나 다시 그 후 처음 등기 내용과 유사한 실체관계가 있더라. 저당권 같은 경우에요. 그래서 은행에서 돈 빌려서 근저당을 설정해놨는데 돈 다 갚았다가 다시 은행에서 똑같은 이율로 똑같은 금액으로 등기를 돈을 빌렸다. 그러면 그 근저당권 설정 등기는 계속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만 뒤에 아무도 없어야 돼요. 그렇죠? 자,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항상 나오죠. 그래서 표시, 표제부 등기요. 그래서 밑에 박스 한번 보세요. 기존 건물이 멸실되고 새로 건물이 세워진 경우에 신축된 건물과 멸실된 건물이 동일한 건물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표제부 등기는, 그쵸? 신축 건물에 대한 등기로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새롭게 멸실 등기하고 보존 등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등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로마 12번, 11페이지요.
자, 형식적 유효 요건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것이 없어요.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만약 하나 보시게 된다면 양가로 3번에 편가로 1번, 2번 정도요. 등기의 불법 말소 한번 볼까요? 자, 부적법하게 말소됐대요. 자, 부적법하게 말소 등기가 마쳐진 경우 그 말소 등기는 실체관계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무효라고 할 수 없다. 즉, 말소 회복 등기를 하기 전에, 그쵸? 말소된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있었다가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법 말소됐어요. 그러면 그 소유권 이전 등기가 지금 없는 건가요? 무효 등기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래서 물권 변동 효력 발생 요건이지 존속 요건은 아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문을. 그러한 내용이 있다는 거 평가로 2번만 하나 챙기시면 돼요. 자, 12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등기의 효력. 자, 등기의 효력 발생은 언제 하죠? 완료할 때가 아니고 접수할 때요. 접수와 완료는 시간적 차이가 있죠. 그래서 제가 등기법에서는 접수 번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법무사가 되시면 정장하고 운동화 신고 뛰어야 돼요. 등기소로. 접수한 때가 그만큼 중요해요. 자, 로마자 2번 구체적 요건, 물권 변동 효력, 대항력 두 문자 있죠. 대항력 하면은 항상 나오는 게 있어요. 임차권, 그 다음에 신탁, 환매특약, 그 다음에 각종 약정 등기예요. 그래서 임신하면 한약 먹죠. 그래서 임신 환약이에요. 임차권 등기도 등기 대항력이고, 신탁 등기도 대항력, 환매 특약 등기. 이거 있다고 해서 처분 금지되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각종 약정 등기는 해놓으면 대항력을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임신 환약 순서대로 해놨으니까 동그라미만 치시면 돼요. 자, 순위 확정 효력은 전부 다 조문이에요. 그래서 한번 쭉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같은 부동산에 관하여 등기한 권리의 순위는 법률에 다른 규정이 없으면 등기한 순서에 따른다. 다 접수번호 순서대로 해놨어요. 등기의 순서는 등기기록 중 같은 구, 즉 갑구와 갑구 간에는 상호 간에는 순위번호 1번 순위, 순위번호 1번, 순위번호 2번 이런 순으로 가는 거고, 다른 구, 갑구와 을구 간에는 뭘로 한다고요? 접수번호도 간다.
부기등기는 순위는 주등기 순위에 따르죠. 동일성을 가지니까. 그래서 다만 같은 주등기에 기초한 부기등기 상호 간에는 그 등기 순위가 있죠. 1-1, 1-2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려갑니다. 자, 대지권은 대지권에 대한 등기로서의 효력이 있는 등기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등기록 중 해당 구의 한 등기의 순서는 접수 번호에 따른다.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대지권이 나오면 접수 번호만 찾으시면 돼요. 대접이에요. 대접. 무슨 수로 이걸 해석을 해요? 자, 본등기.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는 무슨 순위로 하죠? 가등기. 그쵸? 순위에 따른다. 그래서 가등기 순위 보전 효력 있잖아요. 그쵸? 말소회복등기. 말소, 부적법하게 말소된 걸 말소회복등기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종전등기와 동일한 효력을 보유한다. 그래서 2번 순위가 말소가 돼서 쭉 그 다음 순위 쭉 내려왔다. 말소회복등기 하면은 무슨 순위로 가는 거예요? 2번 순위를 그대로 타고 가는 거예요. 자, 13번, 13페이지요. 점유적 효력. 자, 이거는 보세요. 점유로 인한 단순히 점유예요. 그러면 몇 년 해야 되죠? 20년. 등기를 하게 되면요. 10년으로 해서 기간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게 바로 점유적 효력이에요. 자, 권리 추정력이 이번에 법원 내부에서 시험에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권리 추정력은 눈을 씻고 봐도 명문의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판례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법률상 추정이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되고, 자, 추정력이 인정되는지 여부 부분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